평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림픽이 끝나고 다시 이제 가격이 회귀하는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박땅꾼 연구소 최희준 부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잼버리 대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드디어 2023년 올해죠. 올해 8월 달에 잼버리 대회가 개최가 됩니다. 그 잼버리 대회가 열리게 되면은 세계의 청소년들이 5만 명 정도 모여서 야영을 하는 행사인데요. 각국에서 나라별로 4년에 한 번씩 열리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을 어떻게 유치하나, 관광시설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다. 인프라 구축이 최우선이다. 국비 150억 원을 확보했다. 격포 일대의 골프장을 포함한 대규모 관광개발 사업도 추진 중이다. 부안 군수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새만금 자체에 잼버리 대회가 열리면서 그 인근으로 관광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요즘의 추세는 그런 관광 벨트를 관광지 한 곳이 아니고 이제 벨트 형식으로 만들어지는 게 좀 추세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새만금이라는 곳은 앞으로 꾸준히 발전이 될 곳이고 엄청난 단군 이래 최대 국책 사업이 이루어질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개발 계획이 열리면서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언제 추진되냐, 언제 삽을 뜨냐에 대한 문제가 항상 대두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세계적인 행사가 열리게 되면은 time limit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잼버리 대회 같은 경우에는 세계의 사람들이 한 곳으로 오게 되는 그런 세계적인 행사이기 때문에 개발 사업 같은 것도 잼버리 대회 시기를 맞춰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좀 진행이 되려고 하고 있는 게 첫 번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로 기반 시설이나 전기, 상하수도 같은 것도 그런 게 좀 먼저 개발이 되겠죠. 잼버리 대회가 끝나고 그 인원들이 싹 다 빠져나가게 되면은 기반 시설만 남아있다 보니까 그 잼버리 대회가 열렸던 그 새만금 개발지 내 그 지역이 가장 먼저 개발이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새만금 개발지 전역이 다 개발이 될 테지만 아무래도 이게 장기적인 플랜이기 때문에 어디가 먼저 개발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개발이 먼저 진행이 되니까 사람들이 더 수요가 몰리게 되겠죠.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리기 전에 토지의 지가 상승이 상당히 많이 된 걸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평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림픽이 끝나고 다시 이제 가격이 회귀하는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새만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규모가 큰 개발 사업이 이미 깔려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잼버리 대회가 열림으로써 잼버리 대회는 새만금 개발의 촉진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토지 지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평창처럼 가격이 좀 회귀하는 현상은 없을 거라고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고요. 대한민국에서 개발지 인근에 1억 이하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은 어디를 둘러봐도 새만금밖에 없습니다. 현재 소액으로 토지 투자를 염두하고 계신 분들은 새만금 부안을 꼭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대박땅꾼 연구소에서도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새만금을 주시하고 있는데요. 잼버리 대회가 열리면서 변곡점이 올 것이라고 저희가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이 새만금 토지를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렇게 다양한 토지에 대한 정보나 많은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은 저희가 항상 오프라인 강의도 하고 있거든요. 대박땅꾼 전용근 소장님과 저희 연구진들이 통합해서 분석해서 연구 내용을 강의를 통해서 충분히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강의도 항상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대박땅꾼 연구소 최희준 부소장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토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